자, 요 문제에 대해서 있잖아. 요 문제다, 그지? 객체 높임말인데 네가 순간 착각했다는 거지, 그지? 6월 모평도 그랬고. 근데 여기서 있잖아. 너가 내가 노트를 만들어라 했어. 노트, 링으로 노트 다 만들어라 했지? 그리고 모든 학생이 다 만들어야 되거든. 내가 실수한 걸 다 붙여야 돼. 선생님하고 수업 받은 것, 실수한 거 다 붙여. 네가 여기서 중요한 건 있잖아. 내가 너한테 물었잖아. 왜? 왜 순간적으로 착각했어? 그럼 학생들 이러거든. 네가 처음에 나한테 대답한 게 그거잖아. 몰라요. 자, 순간적으로 착각해서 이렇게 답을 했어. 왜 착각했어? 몰라요. 그럼 얘는 해결책이 있어 없어? 얘는 점수 안 올라. 얘 오르기 힘들어. 왜 오르기 힘든지 내가 얘기해 줄게. 잘 들어. 왜 힘든지 얘기해 줄게. 잘 들어. 1등급은 10번 시험 쳐가 늘 100점 맞는 거야. 2등급은 10번 시험 쳤는데 9번을 100점, 한 번을 순간 96점 맞는 애가 2등급이야. 차이가 뭐냐면 선생님 얘기해 줄게. 그 순간이야. 1등급, 2등급 사실 순간적인 거야. 알겠나? 네 올림픽에 갔을 때 금메달과 은메달이 물론 예외도 있지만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? 차이 많이 안 나. 걔들 진짜 다 대단한 사람들이야. 동메달뿐만 아니라 그 밑에 다들 대단한 사람들이야. 그런데 금메달은 더 완벽한 거야. 내가 너한테 우스갯소리 그러잖아. 순간 몰라요. 그러니까 네 의사 되면 안 돼. 수술하다가 순간 네 이상한 생각할 거 아니야. 이게 굉장히 집중력이 요구하는 거야. 알겠나? 근데 내가 너한테 하는 요점이 뭐냐면 절대 이런 점에 대해서 네가 why에 대한 대답을 못 찾으면 니는 못 놀라. 그래서 선생님이 힌트를 자꾸 주는 거야. 왜 순간돼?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너 얘기했네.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. 네 이거잖아. 앞에 거 답이다 생각하면 뒤 거 안 봐.
네.
뒤에 거 읽어도 앞에 거 답이기 때문에. 자, 근데 여기서 니 또 답도 틀렸다. 앞에 거 답이다 생각하면 왜 뒤에 걸 안 보게 될까, 니가? 이걸 알아야 고치지.
근데 그 그러니까 요번은 아예 안 본 게 아니라 그냥 그걸 염두에 두고 엄청 대충 보나 봐요.
음.
약간 그냥.
어, 그렇지. 야, 참고적으로. 그래, 당연하지. 니 말은 이거잖아. 보긴 본다. 당연하지. 대충 보지. 근데 왜 그런 것 같아? 자, 원인은 요거다. 앞에 거 답이다 생각하면 뒤에 거 대충 내가 본다. 근데 왜 네가 이래 되는 것 같아?
마음이 급해서.
마음이 급해서. 왜 급한데? 시간 부족하니까. 이게 네 이상한 사이클이잖아. 그거 봐봐. 의사가 수술할 때 마음이 급하고 그래가 후딱후딱 하는 거야. 약사는 실수 한번 해도 돼. 의사는 실수하면 돼, 안 돼? 끝장나는 거야. 그래서 약사와 의사는 딱 한 문제 차이가 난다. 국어 한 문제, 수학 한 문제, 과탐 한 문제씩, 응? 영어 한 문제. 각각 봐봐. 3점, 4점, 3점, 3점, 3점. 4, 3, 4, 4, 12, 4. 한 20점 차이 나거든, 둘 다. 20 차이다, 진짜. 딱 그래 차이나. 네가 아직도, 야, 지금, 그럼 이거 해결책이 뭐야? 어떻게 해결할 거야? 자, 이제, Y를 알아서. 니는 이래 돼. 늘 생각해 돼. 나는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보기에서 3번이 답이다 생각한다면, 나머지는 읽어도 그 염두에 두고 빨리 넘어가. 이런 경향이 있어. 자, 어떻게 해결할 거야?
이 경향을 없애고
그 경향을 어떻게 없앨 건데?
다섯 개 선지를 다 처음 답이 정해져 있지 않다 생각하고 꼼꼼히 봐야죠.
너가 여기서 이제 모든 문제 할 때 다 그래 적용해야 돼. 내가 얘기해 줄게. 우선은 시간이 없다고 해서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자체가 문제가 있어. 이게 엄청난 문제인 거야. 시간이 없는데 왜 그런 식으로 생각해? 그래서 선생님이 독해력이라든가 그런 걸 자꾸 증가시키라는 거야. 알겠죠? 뭐 뭔지 알겠나? 두 번째, 시간이 없으면 내가 국어 다시 이전에 올려놓은 거 있는데 버릴 문제를 버려야지. 어디 아무거나 다 그렇게 급하게 생각해. 버릴 문제 뭔지 내가 올려놨거든. 찾아봐봐. 알겠지? 그러니까 같은 시간에 투자해야 될 문제와 투자하지 말아야 될 문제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해놨어. 어?
국어 반.
어.
네.
그거 보고, 야, 이런 거는 투자를 해줘야지. 알겠나? 그래서 시간을 생각하는 건 맞지만, 과연 이 문제는 시간을 투자해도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고, 두 번째는 뭐냐면, 이런 경향을 없앤다. 못 없애. 없앤다 그러면 어떻게 없애?
그러니까 그 다섯 개를 다 처음 접한다는 마음으로. 그러니까 그래서 앞에 걸 답인 것 같다라고 해도 뒤에를 그걸 보고
자, 앞에 거 답인 것 같아. 그러면 니가 확 답인 느낌이 생각이 확 들걸?
네, 그래서 이제 그걸
이렇게 생각해야 돼. 답에 조금 더 가깝네. 다른 것도 한번 볼까? 니는 절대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다 읽기 전까지 이게 답이다라고 생각하지 마. 답에 더 가깝네.
극한 배웠지?
네.
답에 조금 더 가깝네. 요건 아우 요게 더 가깝네. 요거는 아 요거는 좀 아닌 것 같네. 답에 좀 더 가깝네. 답에 좀 더 가깝네. 이래 생각해야 돼. 내가 그래 생각을 했잖아. 모든 걸 경향을 없애고 안 없어요. 못 없애죠. 답이다 싶은 거 내가 이건 답이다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. 답에 좀 더 가깝네. 특히 문제가 어떤 문제일 때? 적절한 걸 모을 때. 적절한 것 자체가 답이 없잖아. 아, 답이 조금 더 가깝네. 요건 더 가까운데? 아, 요건 좀 아닌데. 요건, 아, 요건 요쯤 되겠네. 아, 요건 많이 가까운데? 그럼 한번 보자. 요놈, 요놈 중에 요건 세모 치고 골라볼까? 요건 요래서 그렇고, 요래 그렇고, 요래 그렇고, 요래 그렇고 하면서 생각을 해주는 거야. 이 과정이 당연한 거야. 너 이거 적용시켜오라는데 뭐 엉뚱한 걸 적용시켜와. 매번 풀 때마다 모든 보기 풀 때마다 그래야 돼, 안 그래야 돼?
네.
자, 그러면 처음에 시간이 오래 걸려, 안 걸려?
오래
시간 오래 걸려. 오래 걸린다 또 틱틱거리지 마. 당연히 오래 걸리지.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어떻게 돼? 빨라져. 야, 첫 술에 배부르나 첫 번째 적용하는 거 오래 걸린 건 당연한 거지. 알겠나? 그러니까 모의고사 보기 읽을 때 늘 그런 식으로 풀어라. 오케이.